그 이번에 설명할 내용은 그 이 디에이피와 관련해서 어, 그러니까 데이터 모델링이요. 사람들이 그 제일 어려워하는 게 뭐냐면 몇 가지 문장을 줬는데 그걸 가지고 이알디를 그리라는 겁니다. 그게 그 시험 문제 나오는 그 이 유형 중에서 제일 어려운 거예요. 나머지는 책에 있는 내용이니까 공부하면은 뭐 우리 옛날에 뭐 대학교 시험 보듯이 몇 가지 외우면은 맞힐 수 있는 건데, 이 에, 시나리오를 주고선 이런 시나리오를 주고선 그 뭐야 뭐라 그래, 이알디를 그려라, logical 이알디를 그려라, 그 다음에 그러니까 logical 이알디를 주고 그러니까 physical 이알디를 바꿔라, 이런 얘기는 뭐 에, 그렇게 만만하게 볼 수는 없어요. 근데 우리가 데이터 모델링을 제 그, 그 카페 점 다음 점 넷에 가보면 알겠지만 이알디를 그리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는 무의 상태에서 그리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래요. Top-down 방법이 있고 bottom-up 방법이 있는데 에, 그 사람들이 쓰는 문서 양식 이런 것을 봐서 거기에서 attribute 칼럼들을 도출해 가지고 걔를 정규화 과정으로 다 역으로 만들어내니까 이알디가 만들어진다. 그걸 bottom-up 방법이다, bottom-up 방법이다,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한 적이 있는데, 지금 설명드리는 이 시나리오 방법은 일종의 top-down 방법입니다. Top-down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람들을 만나가지고 어, 인터뷰를 했었을 때 그것을 단문장으로 주어, 동사, 목적어 정도가 들어가 있는 단문장으로 만들어서 이것을 가지면 이알디를 충분히 그릴 수 있다. 이것이 이제 시나리오를 이용한 ERD 그리는 방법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대부분의 데이터 모델링 관련돼서 DAP 시험을 보는 사람들이 떨어지는 부분이 어, 당락을 결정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많이는 못하고 약속한 대로 한 두세 개 정도의 시나리오를 갖고 이 이알디를 그려가는 과정을 설명드릴까 합니다. 먼저 시나리오 일, 구매 발주 업무입니다. 구매 발주서를 가지고 정규화해서 만드는 예제는 틀림없이 설명을 드렸어요. Normalization에서. 자, 한번 시나리오를 했는데 열두 개의 문장으로 정리했다라고 가정하겠습니다. 열두 개 정도면 많은 거예요. 여러분들 시험에 들어가 보면 대여섯 개 갖고 합니다, 사실. 근데 어쨌든 보세요. 각 부서에서 잘 읽어요. 구매 의뢰를 한다. 지금 줄치는 거 제가 아는 한 명사라고 합니다. 이것을 구매 의뢰, 구매 발주 한, 이루어진다. 구매 발주에 구매 의뢰 번호, 주식별자, 구매 의뢰 일자, 구매 의뢰 품목, 구매 발주, 구매 발주 번호, 구매 발주 일자, 한 건의 구매 의뢰, 발주, 구매 의뢰, 발주, 품목, 발주, 마스터, 자재 마스터, 자재 코드, 자재 마스터, 뭐 자재명, 규격, 측정 단위, 정보, 뭐 어쨌든 간에 여기 있는 거래처, 거래처 코드, 거래처명, 사업자 등록번호, 품목, 발주, 의뢰, 뭐 여러분들 이 안에서 초등학교만 졸업했으면, 중학교만 나왔으면 명사가 뭔지 동사가 뭔지는 알지 않습니까? 명사를 다 정리를 했어요. 그 정리하니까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된다 이거죠. 명사 정리한 거야. 일, 일 번에서 봐봐. 일 번에서 부서 구매 의뢰, 구매 의뢰, 구매 발주. 그 안에 그 문장에 있었던 명사만 정리해서 열두 줄로 다시 정리한 겁니다. 이건 누구나 할 수 있겠죠. 그쵸? 두 번째, 그래 놓고 났는데 명사를 정리를 해야 돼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여기도 보면 구매 발주가 나오고 여기도 여기도 여기도니까 이걸 다 지워버리자. 이거 같은 의미, 같이 같은 의미가 있는 걸 없애버리자. 어떤 사람은 구매 발주, 구매 발주였고 어떤 사람은 발주라 그래. 그런데 같은 의미니까 구매 발주라고 쓰자. 어떤 사람은 의뢰라고 했으니까 다 구매 의뢰로 바꿔버리자. 이런 식으로 다 여러분들이 바꿔놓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재 마스터라 그랬고 어떤 사람은 품목이라 그랬고 여러 가지 이름을 쓰지 않았겠습니까? 그래서 똑같은 동일한 여러분들이 일, 일관되게 사용될 수 있는 명사를 대체했습니다. 대체. 그래 놓고 난 다음에 해놓고 보니까 구매 의뢰 번호나 구매 일자 같은 거는 entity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 뭐가 될 수 있어요? 구매 의뢰라는 테이블의 entity에 뭐가 될 수 있나? attribute가 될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걸 써놓은 거예요. 다 정리해 놓은 거야. 다른 거 한 것도 없어요. 명사만 정리해 보니까 몇 개가 남은 거야? 부서, 구매 의뢰, 구매 발주, 구매 발주, 자재 마스터, 구매 발주가, 아이고, 구매 발주가 저기도 있었으니까 또 지우면 되는 거고, 자재 마스터 지우면 되는 거고, 이런 방법에 의해서 attribute까지 정리한 다음에 얘를 정리를 했어요. 그때 몇 개가 남은 거야? 다섯 개밖에 안 남았어. 왜? 봐봐. 구매 의뢰. 얘가 남았지, 이게 구매 의뢰가? 그럼 얘는 지워줘도 되겠네? 얘는 지워줘도 되고. 여기도 구매 의뢰가 있다면 지워줘 버리세요. 구매 발주가 있잖아. 얘가 구매 발주가 살아나니까 구매 발주 너 지워버리고, 너도 지워버리고, 다 지워버리니까 몇 개가 남은 거야? 다섯 개가 남았어요. 뭐 다섯 개가 남았나? 다시 볼게. 부서, 구매 의뢰, 구매 발주, 그쵸? 자재 마스터. 여기 있잖아. 이거, 이거, 이것도 지워지니까. 이것도 자재 마스터니까 요거 두 개 합해서 요놈들은 자재 마스터에 들어가는 attribute라면 자재 마스터, 자재 코드, 자재명, 규격, 측정 단위 만들면 되겠네. 구매 발주 지워주고 거래처. 아, 동그라미가 몇 개 있어. 부서, 구매 의뢰, 구매 발주, 자재 마스터, 거래처. 끝이야 이게. 나머지는 없어져. 왜? 그러면 이 시나리오를 정리했을 때 다섯 개의 다섯 개의 entity가 기본적인 이걸 뭐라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 여러분들 그 데이터 모델링 그 교재에서 연락에 설명했던 기본 entity입니다. 이게 기초 entity들이 되는 거죠. 쟤네들은 누구의 도움을 받지 않고서 만들어내야 되는 entity들이 되는 거죠. 물론 나중에 보세요. 그럼 기초 entity를 만들었어. 만들고 나니까 이렇게 만든 거야. 다섯 부서, 거래처, 구매발주, 구매의뢰, 자재 마스터 다섯 개잖아요. 그쵸? 그런데 부서는 그냥 부서밖에 안 나왔길래 부서 코드 부서명을 내가 이름을 attribute를 집어넣었다 그래가지고 왜? 관계를 잡으려니까 뭐가 있어야 돼? Primary key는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집어넣은 것밖에 없어요. 그걸 가지고 관계를 잡아나가는 거죠. 그럼 관계를 잡는데 관계를 어느 날 갑자기 잡으라 그러니까 이, 여러분들이 제일 혼동되는 게 뭔지 아세요? 이놈의 게 여기로 선을 그어야 되는지 여기로 선을 그어야 되는지 여기 이 어디로 선을 그어야 되는지 모르는 거야. 이게 뭐가 나와? five factorial만큼의 관계가 나올 수 있어요. five factorial만큼의. 그럼 얼마야? 무수히 많은 관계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많은 관계를, 그러니까 이거 틀려. 그러니까 안 되겠구나. 그럼 관계 어떻게 되는 거야? 동사를 정리해라고 가르쳤어요. 계속. 보세요. 다시 미안하지만 앞으로 가볼게요. 미안할 건 없지. 내가 무슨. 자, 보세요. 여기 한다라는 동사가 있죠. 이루어진다라는 동사가 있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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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관리된다라고 하고 관리한다라는 동사가 있죠. 동사를 따지는 거야. 동사. 너무 어렵게 보지 말고. 그럼 동사로 다 있잖아요. 동사를 정리해 보니까 어떻게 됐어? 한다, 이루어진다. 요거 남은 거에다만 쓰는 거야. 그러니까 부서 구매 의뢰, 구매 의뢰 발주, 구매 의뢰 마스터, 구매 발주 마스터, 구매 발주 거래처, 구매 의뢰 발주 마스터. 좋아. 됐어. 뭐라는 거야? 부서 구매 의뢰. 다시 이쪽으로 가볼게. 보세요. 부서 구매 의뢰 한다. 맞죠? 부서 구매 의뢰. 아, 얘네가 선을 그어야 되는구나. 다시 이쪽으로 가볼게. 구매 의뢰 구매 발주. 구매 의뢰하고 구매 발주하고 선을 그어야 된대. 이거예요. 이게 저 동사가 관계야. 구매 의뢰 자재 마스터. 구매 발주 자재 마스터. 구, 구매 발주 거래처. 나머지는 선 다 그어져 있으니까 됐죠. 그럼 이게 선을 그어놨으니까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따지는 거야. 뭘 따져? 따지기는 관계 일, 제로, 일, N, 일, 제로, 일, N, 일. 하나의 부서에는 부서에서는 구매 의뢰를 한 번도 안 할 수 있다. 한 번만 할 수 있다. 여러 번 할 수 있다. 즉 부서 코드가 여기 한 번밖에 안 나타난다. 한 번만 다 뭐 여러 번 나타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죠. 자, 구매 의뢰가 있는데 구매 의뢰한 부서가 없다. 알아서 한다. 인공지능이라도 부서는 집어넣어야 될 거야. 안 돼. 하나, 하나의 부서에서 내야 된다. 구매 의뢰가 여러 부서에 있을 수 있다. 이거 가능해요. 왜 그러냐면, 근데 여기서는 안 돼. 왜? 구매 의뢰가 총무부, 볼펜 열 개, 사인펜 열 개, 지우개 열 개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도 있지만, 조그만 회사 같은 경우에는 지우개라고 쓰고 난 다음에 일 부서가 열다, 열다, 지우개 열다섯 개, 이 부서가 뭐 이런 식으로 써오는 구매 발주도 있- 의뢰도 있다고 치면 이거인 경우는 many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아니라는 전제에서 얘기를 할게요. 이런 구매 의뢰, 일반적인 구매 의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럼 이쪽에서 n이, 이 일이 남고 이쪽에서 남는 게 뭐야? n에 일에 영이 남았잖아요. 그쵸? 맞지? 자, 이렇게 그려지는 거예요. 거래 볼게요. 하나, 일, 제로, 일, n, 일, 제로, 일, n. 거래처로 할게. 거래처. 이게 거래라고 썼는데 거래처 정확하게. 자, 하나의 거래처에는 구매 발주가 한 번도 안 나갈 수 있다. 한 번만 나갈 수 있다. 여러 번 나갈 수 있다. 구매 발주가 있는데 구매 발주가 나가는 거래처가 없을 수 있다. 하나, 한 군데래 든다. 여러 군데래 든다. 여러 군데라 하려면 구매 발주서 하나 써가지고선 너 A 업체는 이만큼 갖고 오고 B 업체는 이렇게 하는 게 어디서 찢어서 주면 좋지. 이렇게 말이 안 되잖아. 그럼 일이지. 여기서 n에 일에 빵 맞죠? 이렇게 그려지지. 보세요. 얘랑 한번 볼게요. 얘랑. 자, 요거 잘 기억해. 이렇게 만들어진 거야. 그래서 만들어 보니까 일, 제로, 일을 해보니까 아까 어떻게 된 거야? 이렇게 됐다는 거 따졌잖아. 제로, 일, n 가지고 지금 우리가요. 쳐. 집어넣었다고 잡고 이렇게 볼게요. 자, 일, 제로, 일, n. 일, 제로, 일, n. 하나의 구매 의뢰는 구매 의뢰되는 자재 마스터, 자재가 없을 수 있다. 빈종이죠. 찢어버려야 되지. 하나만 의뢰될 수 있다. 여러 개 될 수 있다. 하나의 자재는 의뢰가 한 번도 안 될 수 있다. 한 번만 될 수 있다. 여러 번 될 수 있다. n에 일에 영, n에 일. 맞죠? 여기 n에 일이 남았으니까. 그럼 여기 교차 개체를 집어넣고 얘는 이쪽에 갖다 놓고 얘는 이쪽에 갖다 줘라. 이런 계속 설명했죠? 앞에 논리 모델에서. 자, 보세요. 일, 일, 제로, 일, n, 일, 제로, 일, n. 하나의 발주에는 발주되는 자재가 없다. 빈종이죠. 하나만 자재 발주될 수 있다. 여러 개 될 수 있다. 한 발주에는 하나의 자재는 발주가 한 번도 안 될 수 있다. 한 번만 될 수 있다. 여러 번 될 수 있다. 그러니까 n에 일에 영, n에 일. 그러니까 또 뭐가 필요해? 교차개체, intersection entity, 연관개체, associate entity가 필요하다. Notation은 반대에 갖다 줘라. 이렇게 그렸나 한번 볼게요. 가볼게. 됐어, 안 됐어? Many to many가 제가 설명했잖아. 그 데이터 모델링에서 원래는 얘가 이렇게 이쪽에서 뭐가 있었어요? 아까 이쪽은 영이 들어가고 이쪽은 안 들어갔잖아.
자, 이쪽은 영이 들어갔고 이쪽은 영이 안 들어가는 거다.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되는데, 아, 이알윈이라는 케이씨 툴에서는 many to many 관계는 이렇게 표현한다라고 틀림없이 내가 강의에 포함시켜서 설명을 했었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려졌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여기서 가볼게요. many to many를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이것도 잘못됐는데 notation이 이렇게 이쪽으로 다. 왜? 아까 요쪽에 있는 건 어디로 가라 그랬어요? 요쪽에 있는 건 반대로 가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쪽은 이게 맞지만 이쪽은 뭐로 그려야 되는 거야? 저거대로 하면 이렇게 그려주면 맞겠죠. 자, 왜? 근데 이게 맞아요. 발주가 나가는데 발주되는 항목은 한 개는 있어야 된다 이거지. 한 개는. 응? 영은 안 된다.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mandatory가 와야 돼. 영은 안 돼. Optional은 안 된다. 이런 얘기지. 이렇게 해서 교차 개체를 도출하게 되면 이알디가 시나리오를 가지고 몰고리 이렇게 갖춰진다라는 걸 알 수 있다. 그러니까 제로, 일, n을 따져가는 걸 따져야 돼. 수강 신청 예를 들어 볼게요. 학교에서 학생들은 학과에 소속된다. 벌써 뭐가 있는 거야? 동사 앞에 명사가 두 개 온다. 학과 정보에는 학과에는 학과 코드, 학과명, 학과 개설, 학과 전화번호가 포함된다. 아, 이거는 학과의 attribute가 될 수 있겠구나. 이걸 알 수 있겠네요. 그쵸? 관리되는 학생 정보에는 아, 학생 정보에 학번 이런 것들이 뭐다 attribute로 가겠구나. 이걸 알 수 있고, 학생은 연도 학기별로 등록된다. 등록이라는 게 나왔어요. 등록한다라는 게 등록한 학생들은 연도 학기별로 수강 신청을 할 수 있고, 수강 신청이라는 게 나왔고 동사가 나오고, 여기서 수강 신청, 개설된 강의, 개설 강의도 좋고 개설된 강의도 좋고, 제가 제가 에, 여기서 말씀드릴게요. 과감하게 이 정도 왔으니까 말씀드릴게요. 지금 그 데이터 모델링 부분에 대해서 K데이터, 한국 데이터베이스 산업진흥원에서 데이터 모델링 부분에 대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강의를 한번 쭉 하기 위해서 잘, 이 자료를 공부해보고 이, 이 동영상 강의를 만들다 보니까 너무 많은 부분들을 내 거를 가져다 썼습니다. 이런 말을 자주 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틀림없이 한국 데이터베이스 산업진흥원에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왜? 나한테 말 안 하고 썼으니까. 분한 건 뭐냐면 이 정도로 갖다 썼으면서 에, 참고 문헌에 내 이름조차 없었다라는 게, 지금 제 책 제목조차 없었다라는 게 짜증이 나는 거죠. 그래서 틀림없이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지금 이 예제를 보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수업했을 때의 그 사례하고 한 요, 요, 요 몇 개 이 귀절에서 보면 용어까지 똑같습니다. 띄어쓰기가 좀 차이가 있어서 그렇지 개설 강의, 개설된 강의나 개설 강의나 똑같은 겁니다. 요거 빼먹고 써먹고 막 이따 짓을 했는데 어쨌든 그 다음에 강의가 있을 수 있다. 과목, 과목 코드. 여기서 보면 강의에는 뭐가 들어가고 이런 attribute가 들어가고 강의는 교수가 있다. 교수는 다 여긴 그냥 교수고 강의 담당 교수예요. 교수 번호. 이런 것들을 이제 가지고서 명사를 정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명사를 정리해 보니까 학생, 학과, 이제 앞에 예제하고는 좀 다르게 시나리오 일보다는 좀 간단하게 처리했어요. 매번 그럴 수가 없으니까 연도, 학기, 수강 신청, 강의, 과목, 교수라는 요만큼의 명사가 나오고 그 나머지 명사들은 이 옆에 가로하고선 조금 적은 글씨로 쓴 건 뭐다? attribute로 들어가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래 놓고 난 다음에 이 앞에서 그 명사 남은 거에서 소속된다, 요 포함된다, 관리된다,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대해서 소속된다, 등록한다, 있다, 한다, 있다, 배정된다의 명사들을 앞에 있는 명사들을 정리했어요. 뭐에다? 동사 앞에다가. 그럼 이걸 갖고 뭘 한다 그랬어? 선을 근다 그랬잖아. Relation을. 자, 그러니까 학생하고 학, 좋아. 학생하고 학과하고 선을 그어야 되겠다. 맞죠? 학생 연도 학기가 선을 그어야 되겠다. 학생 연도 학기가 선을 그어야 되겠다. 맞죠? 그 다음에 학생 수강 신청이 선을 그어야 되겠다. 학생 수강 신청이 선을 그어야 되겠다. 수강 신청 강의가 선을 그어야 되겠다. 어이구, 잠깐만. 음. 과목 강의가 선을 그어야 되겠다. 강의 교수가 선을 그어야 되겠다. 명사 없어요. 그런 건 뭐 교수 번호를 primary key에다 올리면 되는 거고, 그쵸? 과목 코드를 올리면 되니까 피케이를 안 만들고 만든 거예요, 지금. 먼저 attribute 갖다 집어넣고 선을 긋고 primary key를 하나씩 올렸어요. 학과 코드를 위로 올렸고 학번 올렸고 해서 피케이로 다 primary identifier로 다 올렸다는 것밖에 없는 거죠. 선을 다 그었어요. 어, 여기 뭐 하나 빠졌네? 학생하고 수강 신청이 선을 그었나 봐요. 어, 학생하고 수강 신청이 선이 여기 있었네. 그쵸? 자, 보세요. 그래 놓고 나면 이걸 가지고 관계를 따지는 거예요. 또 뭘 따지는 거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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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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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Notation 이렇게 갖고 틀리는 경우 없어요. 하나의 학과에는 학생이 한 명도 없을 수 있다. 한 명만 있을 수 있다. 여러 명 있을 수 있다. 한 명의 학생이 학과가 없을 수 있다. 아이, 부전공 빼고 하나의 학과에 들어가야 된다. 여러 개 학과 다닐 수 있다. 없어. 일에 N에 아마 전과하더라도 자기 소속 학과는 하나일 거래요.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그 다음에 학생하고 학기가 있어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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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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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하나의 학생은 연도 학기가 없을 수 있다. 안 다닐 수 있어요.
합격은 했는데. 근데 그런 일은 없다고 칩시다. 그러면 얘가 되는 거고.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여러 학기를 다니죠. 작년에 일 학기, 이 학기, 뭐 올해 일 학기, 뭐 이런 식으로 다닐 수 있죠. 그 다음에 연도 학기가 있는데 학생이 하나도 없을 수 있다. 어? 연도 학기에 대해서 말도 안 되죠. 한 명의 학생만 다닐 수 있다. 왜? 사실은 가능해요. 학교에 만들었는데 논리적으로는 학생이 한 명도 안 올 수 있잖아. 이거로. 그럼 뭐가 남아? N의 일에 빵이 남고, N의 일이 남고, 아니면 N의 일에 빵이 또 남고, 그쵸? 그 다음에 학생하고 수강 신청을 해볼게요. 일, 제로, 일, N. 일, 제로. 그냥 하루아침에 그리는 게 아니에요. 한 명의 학생은 수강 신청을 하나도 안 할 수 있다. 하나만 할 수 있다. 여러, 여러 개 할 수 있다. 자, 하나의 학생은, 아, 하나의 수강 신청은 학생이 없을 수, 수강 신청에는 학생이 없을 수 있다? 말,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어. 왜? 왜, 왜 있을까? 학생이 없으면 수강 신청도 없을 수 있지. 근데 논리적으로는 가능한데 실제는 힘들죠. 그러니까 한 명의 학생만 있을 수 있다. 여러 명이 있을 수 있다. N에 일에 빵, N에 일에 빵. 뭐 이렇게 나오죠. 강의 일, 제로, 일, N, 일, 제로, 일, N. 하나의 강의에는, 강의는, 하나의 강의는 수강 신청이 하나도 안 될 수 있다. 하나만 될 수 있다. 여러 개 될 수 있다. 아, 여기가 일인데, 그쵸? 일, 제로, 일, N. 수강 신청되는데 그 수강 신청하는 과목이 없을 수 있다. 그건 말도 안 되죠. 한, 하나는 들어올 수 있다. 두 개 과목이 들어올 수 있을까요? 있어요. 사실은 요새 예를 들면 language에서 COBOL, Fortran 뭐 이런 걸 우리 옛날 때는 하나로 가르쳤거든요. 아니, 과목으로 가르쳤는데 요 근래는 컴퓨터 언어 해가지고 그 안에서 파이썬도 가르치고 자바도 가르치고 이렇게 해서 그 강의 코드가 교수마다 몇 명씩 나눠질 수도 있고 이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없다라고 보면 하나의 강의는 여러 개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과목도 볼게요. 일, 제로, 일, N. 수학이에요. 제가 이거 그 우리 그 교재에서 설명했었죠. 제로, 일, N. 하나의 과목은 하나의 과목은 강의가 개설 안 될 수도 있다. 맞죠? 수학이라는 과목이에요. 그래. 하나만 열릴 수 있다. 여러 개 열릴 수 있다. 왜? 수학과도 수학과, 수학 배우고, 그러니까 전산과도, 그 컴퓨터학과도 수학을 배워요. 근데 강의 코드가 같냐면 다르거든, 학교는. 그쵸? 하나의 강의는 과목이 없을 수 있다. 말도 안 되죠. 하나의 과목이라 해야 된다. 여러 과목일 수 있다. 가능은 한데 없다라고 할게요. 일에 N에 일에 빵이 되겠네요. 그럼 이런 관계를 다 따져서 그리니까 뭐가 됐어요? 이렇게 그려질 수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이렇게 가면서 논리 이알디 일은 이렇게 그렸고요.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면 circular 관계가 이렇게 생기는 건 내가 싫어한다. 여기에 있는 연도 학기 학번이 여기에 학번이 들어간 건지 이 연도 학기는 맞아요. 여기 들어왔어요. 연도 학기 학번이 여기께 들어왔는지 알 수가 너무 ambiguous하지 않느냐. 그럴 바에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다? 오히려 간결하게 연도 학기에서부터 여기다 선을 주고 여기서 학번을 받아서 여기다 주게 되면 이놈은 어디서 왔다라는 거야? 그래도 그래도 여기서 왔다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놈을 가지고 얘가 강의를 수강 신청을 했고 강의를 해가지고 many to many를 다 따져가 보니까 아주 깔끔한 이알디가 되더라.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죠. 삼 번 신한, 그러니까 대한은행 여러 개 지점을 갖고 있다. 지점에는 지점 코드가 있고 이런 것들이 있다. 이건 이제 attribute로 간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한 명의 고객은 여러 개의 계좌를 개설할 수 있다. 지금 설명드리는 이 시나리오들도 다 어디 들어있냐면 카페 점, 아, 카페 다음 점 넷에 디비디비에 가면 다 있습니다. 다 있어요. 제가 너무 제 자료를 오픈을 시키거든요. 공개를 시키는 이유가 뭐냐 하면 모든 사람이 데이터 모델링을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여태까지 제가 공부해갖고 썼던 책하고 이런 것들을 다 올려놓습니다. 인터넷에. 근데 그거를 그렇게 표절을 하라라고 올려놓는 건 아닙니다. 제발 여러분들이 이런 걸 갖다가 쓰셔도 좋은데 이거 내 게 아니고 최용락이 거야 이 말 한마디만 해달라는데 그것도 하기 싫다라면 그거는 제가 말할 때 좀 심한 말로 하면 도둑놈입니다. 남의 지식을 훔쳐가는 도둑놈에 해당되죠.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명사를 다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제 명사의 일부는 뭐가 될 수 있다? attribute가 될 수 있고 동사를 가지고 남은 명사를 attribute 빼놓고 남은 명사를 정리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요렇게 된다까지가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지점, 개설 지점이 같은 지점이에요. 지점하고 같은 거예요. 개설 지점은. 지점이거든. 그러니까 지워버릴 거란 말이야. 그러면 명사 정리하고 동사 정리라 여기까지 따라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따라 해 보십시오. 말로만 들어서 몰라요. 꼭 해봐야 됩니다. 그래 놓고 나니까 여기서 뭐예요? 여신 계좌, 수신 계좌는 계좌에서 나올 수 있으니까 여신, 수신 구분 나오니까 이게 일반화 관계 때문에 일부러 이런 시나리오를 만들었어요. 이런 시나리오가 카페 점 다음 점 넷에 무수히 많습니다. 그렇다 하려면 지점하고 뭐 어디에서 선을 그으면 돼? 지점, 지점은 혼자 있으니까 됐고 지점 계좌야. 지점, 지점은 자기 자신이 있으니까 자, 지점하고 계좌하고 연결을 해야 되겠구나. 고객과 계좌가 연결돼야 되겠구나. 여기 있잖아. 고객 계좌, 고객 계좌, 고객 지, 아, 계좌 지점, 여신 계좌, 수신 계좌.
연결돼요, 안 돼요? 그럼 일, 제로, 일, 엔, 일, 제로, 일, 엔. 하나의 지점에는 계좌가 하나도 안 개설될 수 있다. 그럴 수 있어. 하나만 개설될 수 있다. 여러 개 될 수 있다. 논리적으로 따지는 거니까. 계좌를 개설했는데 지점이 없을 수 있다. 하늘에서 툭 떨어진다. 말도 안 돼. 본점이라도 지점이거든. 하나의 계좌는 한 군데에서 만들어진다. 여러 지점에서 만들 수 있다. 아니다. 지점과 계좌의 관계는 뭐가 된다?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쵸? 그래봐. 그래서 이거 선을 그은 다음에, 아, 고객도 선을 긋네요. 관계를 따지는 거죠. 보세요. 자, 고객. 하나의 고객과 계좌예요. 우리나라는 금융실명제법에 의해서 통장을 하나 만들 때 이거 최용락하고 왕선, 저 내 와이프하고 같이 쓸 수 있는 거야. 이렇게 해서 둘이 만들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고객이 두 명 등록돼 갖고 계좌가 하나 만들어지는 거죠. 미국은 가능합니다. 미국은 그런 이 제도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 뭐 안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 저 어쨌든 한 명의 고객은 계좌를 하나도 안 만들 수 있다. 가망 고객 하나만 만들 수 있다. 여러 개 만들 수 있다. 맞잖아요. 최용락이 통장 여러 개 있으니까. 하나의 계좌는 고객이 없을 수 있다. 그러면 잡혀가요. 하나의 금융 실명제니까 한 명의 고객 것이다, 여러 명의 것이다가 안 되죠. 일, 제로, 일, 엔. 계속 따지는 거야, 이거를. 다 따져보니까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요거 하나만, 요거 하나만 설명할게. 여신 구분이 일일 때에는 여신 계좌로 가고 이일 때에는 어디로 가라? 수신 계좌로 가라. 그럼 뭐에 따라서? 여신, 수신 구분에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지는 설계가 exclusive 관계다. 이렇게 설명을 했죠. 그럼 논리 ERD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나머지들은 attribute에서 나온 것들이고 이렇게 나오는데 이 정도의 시나리오를 가지고 만드는 사례를 더 이상 할 것도 없어요. 제가 만들어 놓은 사례 가지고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여러분들이 테스트 두 번만 해보면 에, 데이터 모델링 시험 문제에서 제일 어렵다라는 이 ERD 그리기가 아주 쉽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더 좋은 전문가가 되고 싶다면 카페 점, 아, 다음 점 넷에 아, 디비디비에 가서 그 많은 좀 몇 개 되는 자료를 여러분들이 스터디하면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